자, 오늘 할 덱은 뭐냐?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환영룡 네크로맨서입니다. 내 추종자가 파괴될 때마다 잠복하는 환영룡을 이용하는 덱으로 얌체같이 본체만을 노리는 어그로 스타일의 덱입니다. 기본적으로 환영룡을 제외하면 추종자 강화 카드나 딜 보충 카드 또는 여우요괴 긴 세트처럼 환영룡의 제물이 될 카드들입니다. 특히나 화차로 환영룡과 여우요괴 긴 세트를 확정 서치할 수 있고, 환영룡이 파괴되더라도 유대의 공진으로 바로 살릴 수 있습니다. 운영 방법은 다른 어그로 덱처럼 공격적으로 운영하시면 되고, 사 코스트의 환영룡을 이용해 계속해서 상대방을 노리시면 됩니다. 자세한 멀리건과 운영 방법은 영상 설명, 더보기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내 화살이 널 관통할 거야!
싸워야만 하는 거죠.
화려하게 춤추며 선명하게 베어드리지요.
この覚悟は鎧に勝る。
마감일 언제야? 벌써 지났어?
我しは人卓の時。
광대한 바다의 질서를 지키겠다.
Generate nine.
御言葉さも
편집장님!
난세를 물들이죠.
怯えた刃は生クラよ。御言葉が
마감일 싫어.
バカされや。
해보는 수밖에.
하얀 날개 공장단! 전투 준비!
끝낼게요. 어떡해요?
この覚悟は鎧に勝る。
어째서
아름답게, 선명하게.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해적들.
誰しも人格の時。
기품이 없으시네요.
싸워야만 하는 거죠?
드디어 내 차례가 온 것 같네.
편리하고.
人里水産焼き尽くす。
새로운 지식을.
バカされや。
제너레이트 나인.
긴급 모드.
流儀がないのが私の流儀。
자, 간다.
君の流儀、理解したよ。
메모리 초과.
ルナのためにお願い。
기동합니다.
これも流儀。
해보는 수밖에.
네 놈들을 용서할 수 없다. 진실만으로 충분해. 진실만으로 충분해.
この手に無限をつかみ取る。
메모리 초과. 메모리 초과.
대충 이 정도로.
거짓, 거짓, 모두 다 거짓이다.
バカされや。胸に灯る輝きを。
奥歯ガタガタ言わせてやるわ。 차원의 저편으로. 断りなんて誰が決めたの？ 네가 이겼다고 쳐줄게.